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유튜브 댓글로 가끔 저한테 현질의 힘, 현질빨, 지갑전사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제가 클래시 로얄 같은 경우는 현질을 했어요. 네, 클래시 로얄은 제가 조금 늦게 시작하고 조금 따라가려다 보니까 현질을 조금 했는데, 붐비치는 제가 초보자 가이드 영상에 사용하는 그 계정은 초반에 조금 빨리 성장하기 위해서 다이아 이천 개 정도 구매하고 장인 결제도 두세 번 정도 했거든요. 근데 다른 계정에선 현질을 안 했습니다. 근데 현질을 안 해도 다이아를 엄청 많이 모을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제 본 계정을 보시면 다이아가 오천백이십이 개나 있죠. 근데 이거 제가 현질해서 모은 게 아니라 작전 보상이나 군도에 떨어진 거, 그리고 방어 성공한 거, 성공이 아니라 그냥 방어에서 한두 개 받는 거, 이런 거 모아서 이만큼 모은 거거든요. 네, 근데 저한테 아직도 현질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부분은 조금 해명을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것과 더불어 한 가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본계정 다이아가 오천백이십이 개가 있는데, 이 계정은 제가 다이아를 쓸 때가 유닛 직관할 때, 그때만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무한예비군을 한 달간 결제를 하고 사용을 하면은 유닛 직관하는데 다이아가 안 들어가겠죠? 네, 그러면서 제가 한 달 동안 다이아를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과연 몇 개나 모을 수 있을지. 네, 이건 약간 장기 프로젝트가 되겠지만 네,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졌어요. 한 달 정도 다이아를 안 쓰고 모으면 얼마나 모을 수 있을지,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한예비군을 한번 사볼게요. 이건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사봤거든요. 자, 이렇게 무한예비군이 구매가 됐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유닛을 바꿔보면, 아, 바로 그냥 즉시 완료 되는구나. 어우, 어, 이거 좋네. 완전 좋네. 제가 이거 지금 이걸 산 이유가 이 테스트를 위해서도 있지만 오늘부터 이제 메가터틀 이벤트 진행되거든요. 근데 조금 더 많은 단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이거 무한예비군을 지금 조금 결제를 한 거니까 이 부분도 뭐 현질을 했죠. 어쨌든 현질을 지금 처음 이 계정에서도 했거든요. 자, 지금 현재 다이아 오천백이십이 개. 제가 중간중간에 조금씩 이렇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말씀드리고 한 달 후에 이게 과연 얼마나 모여 있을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한 달 후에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현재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오십오 분을 지나고 있는데 현재 다이아를 보면 오천사백구십칠 개고요. 그리고 아직 받을 게 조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여기 있는 다이아까지 받으면은, 네, 요렇게 받으면은, 자, 그리고 군도에 있는 다이아, 어, 이것도 받고, 자, 다른 것도 없나요? 다른 거는 더 없네요. 자, 요렇게까지 받으면 현재 다이아는 오천오백칠 개, 오 일 동안 모은 다이아가 삼백팔십오 개입니다. 하루 평균 칠십 개 이상을 모은 게 되죠. 근데 이번에는 메가터틀 이벤트 때문에 제가 메가터틀 플레이를 하면서 다이아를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평소보다는 조금 많이 들어왔고요. 다음 중간 점검 때는 이것보다는 조금은 적게 들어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중간 점검 때는 또 얼마나 늘어났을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십일월 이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다이아가 오천구백사십오 개예요. 제가 지금 다이아를 쓸 일이 없다 보니까 이게 계속 모이고 있는데 처음 제가 시월 이십일에 이거 시작했을 때 오천백 개 정도였나요? 지금 현재 한 팔백 개 모였어요. 이 주 정도 만에 팔백 개를 모았거든요. 이게 만렙이 되고 유닛 직관까지 제가 그냥 무한예비군을 해버리다 보니까 다이아를 쓸 일이 아예 없어가지고 다이아가 진짜 잘 모입니다. 네, <laughs> 다이아가 진짜 잘 모이고 굳이 현질을 하지 않아도 다이아는 진짜 빨리 모을 수가 있어요. 한 달이 지나면은 이 정도면은 한 칠천 개 정도 찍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며칠 후에 요것도 한 번 더 중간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이고요. 이제 무한예비군이 종료되는 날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시월 이십일에 결제를 했으니까 십일월 이십일이면 이게 종료가 되는데 딱 일주일 남았거든요. 일주일 남은 현재 다이아는 육천육백오십육 개입니다. 다이아가 처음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죠. 아, 일단 목표는 저는 한 칠천 개 정도, 네, 중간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칠천 개 정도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이제 일주일이 남았는데 과연 일주일 동안 삼백오십 개, 삼백오십 개 정도를 모아, 모아야 되는데 과연 모을 수 있을지 그 결과는 일주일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현재 시각은 오후 네 시 사십팔 분을 지나고 있고요. 제가 다이아 모으기를 시작한 지 이제 한 달이 거의 딱 됐어요. 과연 다이아가 몇 개나 모였을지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저는 지금 이게 몇 개인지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안 보이실 거예요. 제가 왜냐면 가려놨을 거니까요. 다이아가 생각보다 진짜 많이 모였거든요. 과연 최종 결과는 몇 개인지 자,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몇 개나 모였을까요? 자, 하나, 둘, 셋!
현재 다이아는 칠천구십사 개입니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오천백이십이 개였으니까 현재 천구백칠십이 개가 늘어났어요. 네, 거의 이천 개 가까이 늘어났는데 이게 끝이 아니죠. 제가 어제 방어에 성공한 걸 아직 다이아를 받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다이아를 받을 수 있는 게 조금 있습니다. 요걸 다 받고, 그리고 군도에도 네, 여기 보시면 다이아 상자가 하나 있죠. 네, 이 상자에서 몇 개가 나올지 몰라요. 뭐 적게 나오면 두 개가 나올 거고 많이 나오면은 스무 개? 한 일곱 개, 스무 개? 요 정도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까지 다 받아보면은 정확히 이천 개가 채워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지금 갖고 있거든요. 자, 요걸 한번 일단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서부터 받을게요. 세 개, 아, 두 개, 네 개, 오, 일곱 개, 두 개, 세 개. 아, 지금 일곱 개가 딱 부족해요. 일곱 개만 더 했으면 정확히 이천 개를 받은 거거든요. 아, 받은 게 아니라 이천 개를 모은 거거든요. 자, 이 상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상자에 지금 아, 많은 게 걸려 있어요. 몇 개나 나올지. 자, 하나, 둘, 셋. 과연 오케이! 열일곱 개 떴어요. 열일곱 개. 어, 대박이죠? 열일곱 개 떠서 지금 칠천백삼십이 개입니다. 이러면 제가 다이아를 한 달 동안 이천십 개를 모았어요. 이천십 개. 한 달이 삼십 일이니까 이천십 개면은 하루 평균 몇 개지? 하루 평균 육십 개, 육십 개 이상 모은 거죠. 엄청나게 많이 모았어요. 그러니까 만렙 계정이고, 제가 지금 이거 다이아 모은 경로를 말씀드리면 일단 일 일 보상, 일 일 보상으로 들어오는 배나 여기 보급상자는 무조건 조각으로 받았어요. 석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조각으로 받았고, 작전 보상이랑 그리고 방어에 성공한 거, 그리고 군도에 떨어진 다이아만 모아서 한 달 동안 이천십 개를 모았습니다. 네, 엄청나게 많이 모았죠? 하나도 쓰지 않았거든요. 무한 예비군 때문에 다이아를 쓸 일이 없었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는 메가터틀 이벤트 진행하는 동안 메가터틀 스테이지 공략할 때 다이아를 조금 받은 게 있어서 조금 더 많이 받은 건 있긴 해요. 근데 그거 계산해도 백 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일단 만렙 기준에서 한 달 동안 다이아를 쓰지 않고, 전 아이스 석상 없죠? 아이스 석상도 없는데 한 달 동안 다이아 하나도 안 쓰고 모으면은 이천 개 정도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저보다 방어에 성공하는 횟수가 조금 적더라도 한 달에 천오백 개 정도는 만렙 유저분들이라면 충분히 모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아, 물론 작전을 조금 상위 작전을 하고 보상이 조금 좋게 받으면은 네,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겠죠. 저는 작전을 혼자 진행하고 있는데 네, 작전을 네, 그렇게 뭐 성공하는 케이스도 있지만 네, 성공 못한 케이스가 더 많기 때문에 작전 보상을 거의 백 퍼센트 다 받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커튼콜 이상의 작전을 진행하는 작전반에서 작전 성공률이 백 퍼센트다 이러면은 아마 저보다 다이아 훨씬 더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작전반을 일단 무조건 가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작전반에서 주는 보상이 모든 보상을 통틀어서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작전반은 무조건 가입을 하시고 가능하면 레벨이 올라가면은 조금 더 상위 작전을 진행하는 작전반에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다 보면은 작전하는 실력도 조금씩 늘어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만렙 계정에서 한 달 동안 다이아를 한 개도 쓰지 않고 모으기만 했을 때 몇 개 정도가 늘어나는지에 대한 테스트 결과는 저는 이천십 개를 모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전 보상이랑 그리고 방어에 성공한 거, 그리고 군도에 떨어진 다이아들, 이것만 받아서 모은 거고요. 일일 보상이나 보급상자는 저는 무조건 조각으로만 받았습니다. 만약 이것도 다이아로 받았다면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모을 수가 있었겠죠? 자, 이제 붐비치 영상에는 더 이상 지갑전사, 현질빨, 현질의 힘 이런 댓글 안 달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한 달 동안 다이아 안 쓰고 모으면은 진짜 엄청나게 모을 수가 있어요. 제가 붐비치에 현금 결제한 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초보자 가이드 영상을 찍기 위해서 그 계정에만 조금 현금 결제를 했고요. 다른 계정에서는 현금 결제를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키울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붐비치란 게임이 현금 결제를 하면 분명히 좀 더 쉽게 키울 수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까 네, 이 부분 조금 참고 부탁드리고 앞으로는 댓글에 현질빨, 네, 현질의 힘, 지갑전사 이런 댓글은 제가 클래시 로얄 영상을 올릴 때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클래시 로얄은 현금 결제를 했고요. 붐비치는 네, 이렇게 안 해도 다이아를 많이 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근데 좀 고렙 계정이라서 이 정도 모은 거고 저렙 계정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요거는 조금 생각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달 동안 그래도 테스트한 결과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조금 더 잘 나온 것 같아서 네, 기분이 좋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알림이 가니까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